월요일 새벽기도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4장 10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24장 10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발락이 발람에게 노하여 손뼉을 치며 말하되 내가 그대를 부른 것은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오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 그들을 축복하였도다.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내가 그대를 높여 심히 존귀하게 하기로 뜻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대를 막아 존귀하지 못하게 하셨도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이 내게 보낸 사신들에게 내가 말하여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가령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나는 내 백성에게로 돌아가거니와 들으소서. 내가 이 백성이 후일에 당신의 백성에게 어떻게 할지를 당신에게 말하리이다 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말하며 지극히 높으신 자의 지식을 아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그의 원수 에돔은 그들의 유산이 되며 그의 원수 세일도 그들의 유산이 되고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은 용감히 행하리로다. 권자가 야곱에게서 나서 남은 자들을 그 성읍에서 멸절하리로다 하고 또 아말렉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아말렉은 민족들의 으뜸이나 그의 종말은 멸망에 이르리로다 하고 또 겐 족속을 바라보며 예언하여 이르기를 네 거처가 견고하고 네 보금자리는 바위에 있도다. 그러나 가인이 쇠약하리니 나중에는 앗수르의 포로가 되리로다 하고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시리니 그때에 살 자가 누구이랴. 깃딤 해변에서 배들이 와서 앗수르를 학대하며 에벨을 괴롭힐 것이나 그도 멸망하리로다 하고 발람이 일어나 자기 곳으로 돌아가고 발락도 자기 길로 갔더라. 아멘.
오늘은 민수기 24장 후반부 말씀을 통해서 발람의 네 번째 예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은 모압 왕 발락과 예언자 발람의 마지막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동안 발락은 세 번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고자 했습니다. 그 응답으로 발람은 세 번의 예언을 축복으로 했었죠. 그 내용이 어떠한지 우리가 매일매일 묵상하면서 살펴보았기 때문에 오늘은 따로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발람의 네 번째 예언입니다. 그런데 발람이 이전에 세 번의 예언했던 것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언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할 수 있을지 그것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발람의 예언의 특징은 하나님께서 발람을 통해 예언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니, 예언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인데 이것이 어떻게 특징이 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세 번에 걸친 발람의 예언은 이런 패턴이 있었습니다. 먼저 발락 왕이 발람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리고 발람은 그 요청에 대한 반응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네 번째 발람의 예언은 다릅니다. 발락 왕이 저주를 요청하고 그것에 대한 반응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 어떠한 요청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말씀을 주셨던 것입니다. 11절에 보니까요. 그러므로 그대는 이제 그대의 곳으로 달아나라. 내가 그대를 높여 심히 존귀하게 하기로 뜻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대를 막아 존귀하지 못하게 하셨도다. 발락 왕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발람아, 내가 내 뜻대로 이스라엘을 저주했더라면 너를 귀하게 사용하고 부와 명예를 다 주려고 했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분이 그것을 막으셨구나. 이제 내가 있던 곳으로 어서 달아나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자 발람이 떠나기 전에 발락 왕이 요청하지도 않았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발락과 발람 이야기 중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민수기 22장부터 시작해서 말씀의 이야기의 주인공이 발락 왕과 발람이었던 것 같은데 그 속에 숨어 역사하시던 진짜 주인공이 누구셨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이야기의 세밀한 부분까지 하나하나 간섭하셔서 지금까지 역사를 끌어오셨고요. 이제는 직접 나서서 발람에게 예언의 말씀을 누가 요청한 것도 아닌데 먼저 말씀을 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상황이 달라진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이렇게 적용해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아니, 이렇게 질문을 바꾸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는데 우리의 기도 제목의 내용을 볼 때 주인공은 누구십니까? 우리는 기도할 때 일반적으로 내 소원과 내 상황을 하나님께 드리고 가족들이나 이 주변 이웃들이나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반드시 전제되어야 할 부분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드리는 그 모든 기도 제목 속에 진짜 주인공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관점을 조금 바꿔서 기도해 보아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요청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생각과 맞지 않은 발락 왕과 같은 요청을 세 번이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발람을 통해서 응답하셨듯이 우리의 기도 제목을 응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대하면서 진짜 주인공 되시고 자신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린다면 우리 기도 제목의 진짜 주인공 되시는 하나님의 숨은 의도를 찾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뜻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의 기도 제목, 우리의 마음과는 상관없이, 물론 가끔씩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헤아려 주실 때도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정해놓으신 그 선하신 뜻대로 자신의 뜻을 우리에게 결국에는 말씀하시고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기도 속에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보고 하나님께서 그 주도권을 찾아가시기 이전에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껏 말씀하실 수 있도록 기도의 주도권을 내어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발람의 예언의 또 다른 특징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에 관한 예언뿐만이 아니라 그와 관련된 가나안 주변 민족들에 관한 예언도 했다는 것입니다.
발람은 20절에서 아말렉에 관해서, 21절에는 겐 족속, 22절에는 가인, 24절에는 앗수르 에벨의 멸망에 관해서 예언을 하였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열방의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을 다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백성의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온 세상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혹은 교회, 기독교라는 선택된 자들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온 세상과 열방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세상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섭리로 인해서 진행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라는 분을 내가 생각하는 범위 안에서 제한해서는 안 됩니다. 월요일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온 세상과 열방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제목을 뛰어넘으시는 분이십니다. 내 삶에 관한 부분들에 있어서도 하나님이시지만 내 삶을 넘어서는 부분까지도 하나님은 섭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의 지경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그 지경 밖에 있는 부분들까지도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하는 것이죠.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발람의 예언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메시아의 출현을 예언했다는 것입니다. 17절에 보니까요, 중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규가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쪽에서 저쪽까지 쳐서 무찌르고 또 셋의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발람이 이런 예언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를 미루어 보았을 때 1차적으로는 이스라엘의 다윗과 같은 별과 같은 성군이 나타나서 주변의 민족들을 다 정리할 것이다. 이것을 예언한 것이죠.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메시아가 날 것임을 예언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별에 관한 말씀이 신약에 나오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장 2절에 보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동방 박사들이 무엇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까? 별을 보고 찾아온 거예요. 그의 별을 보고 이스라엘 민족에게서 메시아 한 별이 난 것입니다. 또 요한계시록 22장 16절에 보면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 별이라 하시더라. 광명한 새벽별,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별을 오늘 민수기 말씀에서 발람이 예언했던 것입니다. 발람이 어떤 자였을까요? 사실 발람은 이방인 선지자였습니다. 메소포타미아의 선지자라고 소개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방인 선지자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했던 것이 아니라 오히려 축복하셨습니다. 심지어 나귀가 보는 것을 보지 못하는 발람을 통해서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예언하게 하셨습니다. 거기서 멈춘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심지어는 이스라엘 민족에서 한 별이 나타나서 메시아가 나타날 것이라는 예언까지도 하는 엄청난 특권을 이방인 선지자에게 주었던 것이죠. 발락 왕의 입에서 나온 여호와께서 발람을 막으신다라는 고백처럼 하나님께서는 강권적으로 발람이라는 인물을 사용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아이러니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사람은 우리의 기준이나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으로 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발람의 예언은 이전의 세 번의 예언과는 많은 차이점이 있었습니다. 발람의 네 번째 예언은 발락 왕의 저주 요청으로부터 반응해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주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이제는 주도권이 완전히 바뀐 것이죠. 그리고 그 내용은 이스라엘뿐 아니라 주변 민족에 관한 것이었으며 당시 일어날 일들뿐 아니라 앞으로 메시아가 나타날 것임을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이런 엄청난 예언을 하나님께서는 이방인 선지자를 통해 이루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의 주도권을, 우리 기도 제목의 내용을, 그 주인공을 하나님께 내어주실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원하고 바라는 기도 제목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의 상황처럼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상황과 기도 제목을, 그 기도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 주십시오. 또한 이방 선지자도 메시아 예언에 쓰임 받았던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선택에 관한 고정관념이나 우리의 제한을 풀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뿐 아니라 열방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내 이웃의, 우리나라의 온 민족과 열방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의 상상 이상으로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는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께 초점 맞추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에도 관여하시는 하나님, 또 우리 인생 밖의 모든 일에도 관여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기도하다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다가 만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